안녕하세요. 실종아동 모영강 엄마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켜줄게 아동학대 예방과 실종아동법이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데요. 실종아동법이 아동학대 예방을 어떻게 지켜냈는지 여러분 나눠보고자 합니다. 2020년 2월 23일 기사에 곧 개학인데 취약 대상 아동 52명, 소재나 안전이 불명확하다는 그런 제목으로 기사가 떴는데요. 47명은 해외 체류 확인이 되었고 경찰은 실종 사건에 준해서 수사를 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초등학교 입학을 해야 하는 어린이의 50여 명의 소재가 확인되지 않아서 교육당국과 경찰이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취약 대상 어린이가 45만 2천 명 중에서 52명의 소재가 확인되지 않았다. 그런데 52명 중에 47명은 출입국 관리 기록을 확인한 결과 해외에 있는 것으로 파악됐는데 5명은 국내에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여성 청소년 수사팀과 학대 예방 경찰관 등이 동원해서 아동의 소재 및 안전을 확인하고 있다. 그런데 나머지 아이들도 실종 사건에 준해서 수사를 해서 발견을 하겠다라고 뉴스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아이를 찾으려고 하냐면 죽어서야 드러나는 미취학 아동학대라는 제목이 한국일보 2020년 1월 1일자로 제목이 있네요. 2018년 학대의 사망 아동 28명 중에 23명이 미취학 아동이라고 합니다. 교육기관 감시가 어렵고 노출이 안 돼서 건강검진 의무화 등 대책이 시급하다는 내용인데요. 26일 서울 관악구 한 아파트의 딸 5살인데 여행용 가방에 2시간가량 가둬 숨지게 한 혐의가 있고 또 2017년 4월 친부의 구타로 목숨을 잃은 뒤 주검 이후로 버려진 고준희 양의 그런 아동학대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취학 아동들은 사각지대에 놓여 있고요. 이런 아이들이 계속 매년 아동학대 사망 사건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그래서 보건복지부와 아동학대 예방 기관에 따르면 이렇게 미취학 아동이 0세에서 6세까지의 아동이 전체적으로 82%가 될 만큼 아동학대가 심하고 사망을 해서 아이들이 드러났고요. 그런 아이들이 교육기관도 잘 다니지도 못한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또 주변에서 포착을 그 징후가 있는지 포착하기도 좀 힘들다. 그래서 이 미취학 아동들을 어떻게 좀 지켜줄 수 있느냐라는 내용이 있고요. 장기 결석에 대해서도 찾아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학대로 결석을 할 수밖에 없는 시신으로 살인사건으로 발견된 그런 여러 가지 아동학대 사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결석 아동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했더니 아이들이 많은 부분 학대를 당해서 교육기관을 다니지 못하고 있는 사건을 이제 드러나게 됐고요. 최근에 발생한 주요 학대 사건들도 2015년, 2016년 꾸준히 사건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2016년 3월에 그 평택 신원영군 암매장 사건이 드러났고요. 아버지 부모 계모가 학대를 한 사건이었습니다. 원영이를 찾습니다. 평택 7살 아이 실종 사건이라고 해서 그 공개 수사로 전환을 해서 2016년 3월 10일 날 이렇게 아이를 찾는다는 전단지를 만들어서 크게 많은 국민들이 또 걱정을 했죠. 집 근처에 나갔는데 아이가 이제 사라졌다. 그래서 실종아동법에 따라서 그 아이를 찾기 위해서 실종경보 발령을 하고 온 국민이 아이를 또 이렇게 관심 있게 찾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다렸었는데요. 결국 아이를 알고 보니까 부모님들이 계모가 학대를 하고 또 그 아이를 유기를 한 상황에서 이제 원영이 사건이라고 해서 굉장히 심각한 아동학대 사건으로 이제 결론이 났죠. 그래서 27년으로 이제 그 징역을 확정할 만큼 그 계모와 그 아버지가 아이를 학대를 했다는 내용이었는데, 사실 실종아동법이 없었다면 이렇게 아이가 학대를 당했는지 몰랐을 사건이었습니다. 그 아이를 그 시신으로 이불에 싸서 10일간 베란다에 보관하다가 야산에 암매장을 했다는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2017년 11월 달에도 또 여자아이가 사라졌다라고 해서 그 당시에 또 떠들썩했던 고준희 사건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그 실종 부모님들이 그 아이가 실종됐다고 경찰에 접수를 한 거죠. 그래서 아이를 이제 실종 신고가 들어와서 밖에 나갔다가 집에 돌아와 보니까 아이가 없어졌다. 부모님들이 어머님도 그러고 또 아빠도 그러고, 근데 이제 이 경우에도 거의 사실혼 관계에 그 엄마가 아이를 또 암매장했던 사건이었죠. 그래서 그 아이 전단지를 또 만들어서 전국에 배포를 하고 굉장히 열심히 한 달여간 또 열심히 찾았는데도 뭔가 좀 석연치 않은 내용이 있어서 또 그 부모님들을 수사선상에 올리고 조사를 하게 됐죠. 온 국민이 정말 건강하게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랬지만, 그 야산에 또 아이를 학대를 하고 그렇게 매장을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내용도 실종아동법이 없었다면 이렇게 끝까지 아이들의 생명을 찾을 수가 없었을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동에 대해서 여러 가지 수사를 하니까 그 가족들이 굉장히 미온적이고 여러 가지 좀 의심스러운 정황이 발견되어서 찾아봤더니 그 친부가 아이를 살해해서 야산에 유기했다라는 그런 자백을 했고요. 그래서 이것이 아동학대 사건으로 다시 한 번 더 크게 부각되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 고모 씨가 내가 아이를 살해했다. 그래서 아이를 야산에 버렸다. 사실은 이렇게 미취학 연령 아동들이 이렇게 사각지대에 놓여서 학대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 아동 학대 예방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6세 미만 아동들은 지금도 그렇게 여전히 아동학대의 그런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지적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 전수조사를 해야 하는데 아동들이 학교에 오지 않고 입학을 유예한다든지 예비 소집일에 학교에 오지 않는 경우에 여러 가지 좀 정황들이 발견되면서 또 장기 결석하는 그런 아동들도 아동학대에 여러 가지 정황들이 있더라. 그래서 미취학 아동과 초등학교, 중학생 모두 또 중학생까지도 아이들이 그런 학대들을 당했던 정황들이 있었다. 그래서 그런 지방경찰청이나 경찰에서 적극적으로 아이들을 찾아 나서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관리 대응 매뉴얼도 이렇게 만들어졌고, 사건을 찾아보니까 전학, 출국, 홈스쿨링, 입양, 질병, 가출이나 소년원에 복역했던 이런 사건들이 있었고, 그래서 17년에는 이제 제2의 원영이를 막겠다, 이틀 이상 결석을 하면 가정 방문을 하는 등 그런 예방 차원의 활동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 이틀만 결석해도 교사가 가정 방문을 하고요. 그래서 결국 예비 소집일에 나오지 않는 아이들이 여러 가지 그런 가정학대, 아동학대 정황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찾아보니까 종교 집단의 그런 공동체에 들어가서 그런 아이들을 학교에도 보내지 않고 또 이렇게 아이들이 맞아서 숨졌던 사건을 있었는데, 그 부모가 아이를 잃어버렸다고 경찰에 거짓으로 실종신고를 했던 사건도 있고요. 또 그런 무속신앙에 빠져서 아이에게 애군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아기를 야산에 가서 불태우고 또 여러 가지 허위 출생신고도 한 사례도 밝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작년만 해도 소재가 확인되지 않는 아이들을 열심히 찾아서 그런 범죄의 사건이 드러난 것도 알게 되었고, 또 지금도 7년 전 모르는 아이에게 아이를 넘겨주었다라고 해서 아동복지법에 의해서 이제 검찰에 지금 송치가 돼 있는 상황도 있고, 그래서 아동안전이 좀 더 촘촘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미취학 아동인 경우에도 좀 더 안전을 확인할 방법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일요신문에 보시면 2018년도에도 또 아이들이 확인되지 않고 있는 그 입학을 하지 않은 그런 예비 소집일에 등록하지 않은 아동들을 또 열심히 경찰이 찾게 되었고요. 여러 번 이렇게 계모에게 2016년도에 학대를 당해서 야산에 암매장되었던 원영이 사건 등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교육부가 신경을 쓰고 있고요. 고순이 양도 전북 군산시 야산에서 숨진 채 발견된 가운데 어린이집에 나가지 않았고 부모님이 실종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그 아이에게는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렇게 이제 그 미취학 아동들이 또 안전망에서 좀 빠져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시스템 구축이 절실하다고 지적되고 있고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그 간호사나 사회복지사가 집을 자주 방문해서 아동 건강을 체크도 하고 부모님에게 양육 교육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이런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서는 좀 더 적극적인 예방 시스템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인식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영이 이후로 이런 변화가 사라진 아이들을 찾아라 라는 그런 내용으로 적극적으로 지금 많은 예방 활동을 하면서 특히 경찰에서 적극적으로 학교에 오지 않는 아이들을 이렇게 찾아서 실종 아동에 준해서 그 아동의 흔적을 지금 찾으러 다니고 있고, 그래서 보시면 초등학교에 2011년생이 학교에 입학을 해야 했는데 그 나이에 예비 소집일에 나타나지 않아서 또 경찰이 찾아 나선 이런 사건도 있네요. 요즘에는 그 교장이 학교에 예비 소집일에 아이들이 나타나지 않으면 교장 선생님이 실종신고를 할 수 있도록 지금 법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 동부경찰서가 현주 찾기에 나섰다고 돼 있는데 이제 가명이겠죠. 그래서 일대를 샅샅이 뒤져서 모텔에 살았던 현주를 발견을 하고, 그래서 지금 그 실종수사팀에서는 이런 아이들까지도 실종아동으로 준해서 열심히 찾으러 다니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그런 근거가 태어났다는 기록 하나만 있다고 할 정도밖에 안 되고 주소지도 없고 흔적은 찾을 수가 없었는데 또 여러 번 이런 탐문 수사를 하면서 겨우겨우 아이를 찾아내는 그런 또 일들을 함께 하고 있네요.
그래서 아이들을 아동학대에서 그런 이제 예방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기록도 주민등록도 운전면허도 없으니까 더 찾으러 다니기가 굉장히 힘들고, 왜 이렇게 애타게 현주를 찾았을까? 네, 원영이 사건처럼 그런 이제 취약 대상 아동 소재 파악이 필요하다. 그 원영이 사건처럼 그런 아동 학대가 드러나더라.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도 미리미리 찾아내서 정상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시스템이 되었죠. 전에는 학교장이 주민센터나 교육청에 보고하면 됐는데 이제는 실종 신고를 하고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할 수 있도록 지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찾아낸 아이들이 1년 늦었지만 입학도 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지원도 하고 교육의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하고 있네요. 그래서 아동학대를 방치하지 않기 위해서는 끝까지 찾는다. 이렇게 이제 끝내 찾지 못해서 실종으로 남는 아이들도 2010년도에 있네요. 그래서 제2의 제3의 원영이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적극적으로 그 국가에서 또 아동학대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실종 사건에 준해서 수사할 수밖에 없는 게 여러 가지 범죄에 우리 아이들이 또 생명까지 위험한 상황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이렇게 실종아동법이 없었다면 이런 아이들이 학대 예방도 할 수가 없었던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실종아동 부모님들이 그동안 참 많이 수고하셨고 실종아동법 만들어내시고 지켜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이 실종아동법으로 아이들이 또 지켜지고 있다고 하니까 저희들은 참으로 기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